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뭐내 인생처럼 꼭꾸구 그거는? 거. 나, 그거는? 호치민이었냐고, 그, 그거는? 호치민이 좋냐고 미슈킥이 좋냐고 물어보래 호그민이 진짜 크다 호치민이 진짜 크다 했어요 어. 사기는 비슷한거 같은데 돈이 형님 영어 잘하십니까? 이탈리아이사이탈리아이사람 e 이 사람은 이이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이탈리아이이이탈리아이사람이이 사람은 이이 사람은 이이 Что это такое? А это айский. Почему дети чё бормаунд? Фиш, фишон. что это такое? Это флажок. Фиш, фиш 오무 예쁘네. 이 к р а с 다 나도 왔다. 가자. 나지 다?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둘이? 둘이 뭔데? 자, 오늘은 기리기산 전통 결혼식 대장입니다. 엄청 맛있는 거 먼저. 우와. 이게 다그 직접 다 요리 준비한 거예요. 오, 시원한 에어컨까지 여기서 오늘 가족들 신부 신랑 이렇게 모여가지고 식사 할 겁니다. 식사할 거 자. 음식 준비. 여기도. 응. 준비되어 있도 여기도. 여기거여기아 여기도. 여기도. 여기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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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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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시면 과일 아 와와 아 베트남에서 보던 용과다 용과 용과 자몽 붉은 용과까지 다 있네 어머 어머 여데가 고시 메뉴가 아니라 여 고시 메뉴가니까 여기 셰프 파워라고 여기 셰프 파워다그아마 했다고 우리 구독자라고 <laughs>

알마 씨 동생이야, 예. 동생. 아, 이거, 방금, 방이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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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 방금, 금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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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биздин көкүрөк күчүгүбүз күйөөнун аты ким деди а биздин көкүрөк деген жапжакын бир аттап эле жетип барам эрсуга такси кармап эле тижерден эле жанаг мени менен проходите дальше проходите

얘기나 지. 이게 나가 그거야. 저거 코인도 와우. 도둘다 양이야? 어. 둘다 양이네. 여기 이제 양두 마리 가지고 온게그 남편 될 사람이 이제 신부 아버지한테. 어, 아버지한테. 어. 그때부터 본이해해이 같이 선물로 해서 준다고 하네요 이거는 양고기. 말이야? 말... 말고기. 말말내장이거는 어. 말을 발고. 이거는 간. 약국, 약간 이건 이고이수이 갈수록. 갈비살갈비 갈수록. 이거 머리 이거 양 머리. 뭔이 아, 먹어라 <laughs> 근데 머리가 엄청 맛있어. 어, 뭐. <laughs> 눈도 맛있고. 미쳤다. 니도맛있고 <laughs> <녀도 마셔. 웃음> 이거 이그럼다 양이네 말이 아니라. 아니, 여, 양. 아니 양 여기 양 그리고 마, 말도 있다. 섞어서, 어 섞어서 주는 거. 어 <laughs> 손이 좀 크게 좀. <믿> <에? 믿> 여기 스님들. 까미! 까미! 한국 노래인데. 라워. 괜찮아. 아무거나 라워. 나의 촛 하나 완전히 달기 약속하라 담긴 너의 입속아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풍요로운 빛을 씻어내라 나의 빛을 잃어가지 않아 너무 좋아서 사람들이 한, 한 뒤에, 뒤에 사람들 한번더 들고 싶 너무 감동이다 <웃음> <목소리야>. <웃음> <precedent> 감동이다 <laughs> 깜미 나이 제가 삼성 오퍼는 지 그냥 제가 그밥 먹고 그리고 동생도 어. 그리다이 트러 뭔데. 비다